안녕하세요. 구석이에요. 있을 곳이 여기밖에 없어서. 네, 왜냐면 사람들 다 쳐다보거든요. 외국인인 척하라고? 아, 오케이. Are you okay? Are you okay? Hey, are you okay? 엄마 언제 와? 엄마! 엄마 나 여기라고. 엄마 언제 올 거야? 나 여기서 기다리잖아. 엄마 나 여기 있다니까. 엄마 왜 이제 와? <laughs> 언니 왜 이렇게 늦게 와? 언니가 날 두고 가. 언니! 어? 왜 나 두고 가려고 그러는데?
들켰네.
들켰네 이러고 있네.
그래서 어디 갈 건데?
어디 가지? 언니 추천 좀 해줄래? 무심천 댄스 가자고? 무심천 간다고?
아, 가면 되냐고.
헐, 너무 좋으세요.
왜 자부심이 없어. 청주의 한강.
<laughs> 청주의 한강 무심천. 아, 근데 너무 밤이 돼가지고 이거 조명이 너무 없는데?
청주라서.
아, 뭘 청주라서야!
<laughs> 원래 이 시간 되면 청주는 불이 없거든요.
야, 진짜 뭔 소리야. 맞아요. 시골은 불이 없다고? 불 천지예요, 지금 여기. 불이 얼마나 많은데? 에? 여기저기 다 불이라고요. 건물 개낮아? 높아요! 높잖아! 뭘, 난 높아! 야, 높지? 솔직히 높잖아. 소가 어딨냐고? 소는 없어, 애초에. 소는 애초에 없다고. 소가 안 보이는데 다 치우신 거죠? <laughs> 아니, 뭘 다 치워. 부럽다, 진짜 텅텅 빈 거. 이게 어떻게 텅텅 빈 건데! 시골 사람 특 아득바득 인정 안 함. <laughs> 야! 내가 왜 추현진데 그건 인정 안 하는 너네가 추하다. 청주가 시골
시골.
<laughs> 도시라고 인정 안 하는
자, 알았어. 청주로 이행시. 청.
청주는
주.
진짜 도시다.
지금 봤어? 이 차의 공기도 지금 갑분싸된 거야. 시골로 해보자. 시.
시골은 골 때린다.
골.
아니, 뭔 셀프 디스야!
셀프 디스?
청주는 시골이 아닌데! 청주는 골 때린다고요? 야! <laughs> 진짜. 앞차가 포터라고? 님들 포터 끄시는 분들 지금 다 무시해요? 소 타기 좋은 차라고? 이게 어떻게 소 타기 좋은 차야?
저기 뒤에 싣고 가잖아.
아니, 저 차 뒤에 어떻게 소를 실어.
싣고 가잖아. 한 마리, 두 마리씩.
아니, 소들 무서워해.
너가 뭐 소야? 뭐 소한테 감정이입을 해?
<laughs> 아니, 잘 안 해 역시가 아니라. <laughs> 소 대변인 엄채현? 아니, 내가 왜 소 대변인이야.
소변이 넘쳐.
뭔 소변인이야, 소. <laughs> 차 안에 액세서리 역시 카카오 좋아하는구나. 이거 제 거 아니에요! 언니 코인 어떻게
됐니? 저 마이너스 84%요.
<laughs> 나보다 심한 사람이 있네. <laughs> 여기가 무심천이요?
응.
무심천. 와, 멋있죠? 님들 이게 청주대교. 와, 진짜 번쩍번쩍 빛나고 내가 봤을 때 한강이랑 비슷한걸? 한강이 무심천 따라했다는 소문이 있던데.
한강 비야?
<laughs> 한강이 고소한다고요? 와, 역시 청주대교. 이게 청주의 자랑, 청주의 명물.
너 왜 한강이 고소하는 거 왜 그냥 무시하고 넘어가?
거기 악어 사냐고요? <laughs> 악어요? 빨래터 아니냐고요? 그만 웃어라. 그만 웃어라, 진짜. 짜증나네. 곧 있으면 고라니 나온다고? 근데 고라니는 진짜
진짜 나와요. 진짜 나와가지고 할 말이 없어.
진짜 나와.
진짜 우리 집 앞에서도 봤잖아.
뭐야?
나의 자동차 헤드라이트가 꺼졌어. 이제 빛은 없어.
역시 전기 절약의 날 청주.
야, 이러다 치여. 빨리 와. 어디가?
안 치워, 안 치워.
사람이 걷는 데가 없어.
뭘 사람이 걷는 데가 없어.
여기 차도야.
냅다 걸으면 그게 도로고 그거지.
치일 소리 하네 이게.
여러분, 여기가 바로 청주 무심천입니다.
그래서 소는 언제 나와요?
소는 참고로 청주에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모르셨을 수도 있는데 청주에 소는 사실 없답니다.
청주대교 항주항 해주세요.
안 좋아.
가자.
<laughs> 어디가? 어디가? 언니가 뛰는데요? 언니가 나 버리고 도망. 왜 나 놓고 가는데? 왜 나 놓고 가? 왜 나 놓고 가는데?
아니 왜 청주 좋다며 무심천 더 걷다 오지 왜?
아니 왜 나 놓고 가?
아니 너 무심천 더 걷다 오라고.
안 좋아. 그러면은 청주의
시내니까.
시내를 이제 성안길이라 부르거든요. 근데 청주의 시내, 여기가 시내예요.
제일 번화가.
그렇게까지 번화가는 아니야. 시내가.
시내 여기가 제일 번화가야 청주에서.
찬양이 윙크.
사람 많아졌단 말이야. 창피해 이제. 그냥 잉크. 언니 같이 다니면 안 돼? 언니가 저를 놓고 다니는데요, 님들? 언니 같이 가자, 제발.
보세요.
언니 제발 같이 다니자.
아니 무심천에 자꾸 따라오세요.
자꾸 나 놓고 가지 말아줘. 안 돼?
한번 이 거리를 보여줘봐.
폐허의 거리.
뭔 폐허야. 여기만 그래, 여기만. 여긴 아직 메인 스트리트이 아니라 그래. 오케이?
이제 곧 메인 스트리트.
채현찌 아세요?
조용히 해.
중전마마 답시오!
진짜 하지 마라. 진짜 메인 스트리트 나옴. 짜라잔. 많다.
근데 왜 바로 내려?
<laughs> 많아요, 앞에 사람. 이게 청주 메인 스트리트. 사람 많죠? 언니 가자 다시.
그래?
진짜 시내가 5분 걸으니까 끝나네요. 크크.
아니거든요? 안 보여준 거거든요, 그냥? 진짜 어이없어, 이 사람들. 그냥 안 보여준 건데. 아니, 오늘 근데 평일이잖아. 평일 억까가 좀 있다니까? 이게 뭔 청주 투어 끝!
청주 투어 끝.
오늘의 청주 투어 어떠셨어요, 여러분? 만족하셨나요? 오늘 청주 투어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청주 투어는 없습니다. 오늘 처음이자 마지막이고요. 다들 청주 투어를 즐겁게 즐겨주시고 청주를 아껴주셔서 감사해요. 앞으로도 청주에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